정부는 지난 10월 27일 김동연 경제부총리 주재로 관계장관 긴급 간담회를 개최하여 공공부문의 채용비리 근절을 위한 범정부 대응계획을 마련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관계부처 합동 공공기관 채용비리 특별대책본부를 지난 11월 1일 설치하고 공공기관 채용비리 특별점검을 위한 부처 간 협조 점검체계를 구축한 바 있습니다. 우선 각 부처 주관으로 공공기관의 채용 과정에 대한 전수조사를 11월 30일 마무리하였고, 추가 조사가 필요한 사안에 대하여는 12월 중 부처 합동조사를 통해 보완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정안전부와 국민권익위원회 주관으로 지방공공기관과 기타 공직유관단체의 채용 과정을 12월 말까지 점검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또한 국민권익위원회와 각 부처에 채용비리 신고센터를 설치하여 채용비리 관련 신고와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지난 11월 30일 마무리된 공공기관 채용비리 관련 전수조사의 중간 결과입니다. 공공기관 운영에 관한 법률을 적용받는 330개 공공기관 중 감사원 감사를 이미 받은 기관 등 55개 기관을 제외한 275개 기관에 대한 점검을 실시하였으며, 점검 대상 공공기관의 과거 5년간 채용 전반에 대해 현장 조사 위주로 점검하였습니다. 점검 결과 총 2234건이 적발되었습니다. 적발된 내용의 상당수는 채용 절차상의 흠결이거나 제도적으로 보완될 사안들이었으나 부정지시나 청탁, 서류 조작 등 채용 비리 혐의가 높은 사례도 다수 발견되어 143건에 대해서는 관련자에 대한 문책과 징계를 요구하고 이 23건은 수사 의뢰 조치할 예정입니다. 한편 채용비리 신고센터에는 12월 1일 현재까지 총 290건의 제보가 접수되어 사실관계 확인 등 후속 조치가 진행 중에 있으며 이 중에서 21건은 수사 의뢰 조치한 바 있습니다. 전수조사 결과 공공기관의 채용비리가 부당한 지시나 청탁, 부당한 평가 기준 적용, 모집 공고 위반 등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선 부정한 지시나 청탁을 받고 채용 절차도 없이 특정인을 채용한 사례들입니다. 기관장이 공개 경쟁 없이 특정인을 특별 채용하고 이후 상위 직급으로 재임용하거나 기관장이 지인의 자녀 이력서를 인사 담당자에게 전달하여 채용을 지시한 경우 등이 있었습니다.
다음은 면접 서류 전형 등에서 위원 구성이 부적절한 사례입니다. 응시자와 같은 사적인 모임의 회원으로 면접위원의 과반수 5명 중에 3명을 구성하여 사전 내정자를 채용한 것이 대표적입니다. 평가 기준을 부당하게 운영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점수를 부정확하게 부여하거나 고의로 조작한 경우 또는 채용 과정 중 배점 기준을 변경하여 새롭게 만드는 비리행위가 적발되었습니다. 모집 공고 규정 위반과 관련해서는 공공기관의 경우 모집 공고를 경영정보 공개 시스템을 통해 공시하여야 하나 모집 공고를 자체 홈페이지만 공고한 이후 기관 내 전직 고위직이 추천한 특정인을 채용한 행위가 적발되었습니다. 채용 과정 중에 전형별 합격자 배수를 임의로 조정하거나 선발 인원을 변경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채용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자를 채용하기 위해 경력이나 전공, 학위 등 임용 요건이나 결직격 사유를 확인하지 않거나 고의로 누락한다든지 경력, 졸업증명서 등 필요 서류를 제출하지 않고 해당 분야에 경력도 없는 무자격자를 특별 채용한 비리 행위도 적발되었습니다. 정부는 이번 공공기관 채용비리 특별점검을 통해 채용비리 근절을 위한 끊임없는 노력이 필요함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습니다. 모든 부처가 비상한 각오를 가지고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전수조사를 보완하기 위한 관계부처 합동 심층조사를 차질 없이 추진하겠으며 각 부처의 건의와 신고 및 제보사항을 중심으로 12월 5일부터 22일까지 3주간 주관부처와 특별대책본부, 국무조정실, 경찰청 합동으로 추가 조사를 진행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지방공공기관과 기타 공직유관단체에 대해서는 그 채용 과정에 대한 특별점검을 당초 계획대로 12월 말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채용비리 근절을 위해 감사체계 정비, 적발 처벌 강화, 규정 미비 보완 등을 포함한 법적, 제도적 개선 방안도 연내 마련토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진행되고 있는 특별점검이 공공기관의 채용비리를 근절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도덕성과 윤리 문제는 공공기관의 기본이자 국민에 대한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공공기관 채용비리가 뿌리 뽑힐 때까지 상시적으로 점검하고 국민권익위원회의 채용비리 신고센터도 계속 운영할 예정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제보를 부탁드립니다. 제보된 사안에 대해서는 신속하게 공정하게 조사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